정회 중에 어, 김태규 직무대행이 욕설을 하고 어, 상임위를 모욕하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 사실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반드시 사과와 어, 상응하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로 옆에서 들었고요. 엑스엑스 숫자로 열여덟 다 죽이네 죽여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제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만 자기 눈, 본인 눈에는 그렇게 보인다라고 어, 소신을 보이고는 자리를 떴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국회 차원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이, 잠깐 계세요. 그 노종면 위원님,
예.
숫자로 십팔, 십팔 다 죽이네 죽여 이렇게 말한 게 맞습니까?
열여덟, 네. 맞습니다.
그 권, 네, 권태선 이사장님, 지금 그 직원은 이름이 뭐죠?
네. 김재성 부장입니다. 예.
부장인가요?
예.
예, 일단 김, 네, 확인 잠깐만요. 김재성 부장은 여의도 성묘병원에 병원에 잘 도착해서 의료적 처치를 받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다시 한번 김태규 증인 말씀해 보시죠. 십팔 다 죽이네 죽여.
제가 욕설은 하지 않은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해보세요. 잠깐만요.
물론, 물론 그 표현은 아니 말씀을 하, 드려야죠.
스톱. 중지하세요. 중지하세요. 아니, 잠깐, 잠깐만 중지하세요.
예.
확인하고 넘어가려고. 십팔이라는 말은 안 하셨다는데 저 넣어드리세요.
다수가 들었습니다.
저는 그 뒤에 표현은 한 것은 맞습니다. 한 것은 맞지만 그 앞부분은 저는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한탄을 표현했을 뿐입니다. 그 누군가 특정해서 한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서 제가 회의 중에 있었던 일도 아니고요.
노종면 의원님 넣어드리라.
반성의 에, 가능성이 전혀 없고요. 어, 바로 국회 모욕죄로 고발 의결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근데 아니, 가만히 계세요.
정회 중이기 때문에
좀.
가만히 계시라고요. 지금 이럴 때는 보통은 형식적으로라도 사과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정무직 공무원들은 도무지, 그래서 지금 해보세요. 마이크 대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방금 드린 말씀 취지입니다.
마이크 대고 욕해 보시라고요.
제가 욕한 적 없다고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들었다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뒤에 한 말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법꾸라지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법을 이용해서 말 기억이 안 난다.
오히려 그게 모욕적인 표현 아닌가요? 그게 오히려 더 공격적인 표현 아니신가요?
그러니까 예, 파우치 사장이 되다 보니 저렇게 해서 눈에 들라고 하는 모양인데,
그렇게 해서 비약에 비약을 거듭해서 이렇게 사태를 잡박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욕하고 이런 거 다 허용하자는 겁니까?
그다음에 엔지오 모욕사단에 했던 거 이게 시간이
줘야죠.
지금 그 얘기를 왜 해요?
읽었다고 이렇게 모욕한다 그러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빼앗으시고 이틀만
이렇게 다 죽여요? 뭘 죽였습니까? 뭘 죽였냐고요?
욕설을 두둔하는 겁니까? 왜 그 얘기하고 있는데 딴 얘기를 하세요?
정회 때 욕했다고
아니, 두둔할 걸 두둔해야지. 그냥 이런 건 잘못한 건 잘못한 겁니다. 그냥.
잘못한 거야.
두둔할 걸 두둔하셔야죠.
정회인데 욕을 했잖아. 국회 상임위장에서 정회라도.
아니 여야 포함해서 욕한 거예요 지금.
누가 누굴 죽입니까?
죽인 거 없어요.
말, 말씀해 보세요.
아, 그래서
야당 얘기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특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말을 한 거예요.
안, 했, 안 했다고 하시죠.
말을 했잖아요.
<laughs> 들었어요.
거짓말한 겁니까?
욕을 안 했지만 말을 했잖아요.
별걸 다 옹호하네요, 진짜.
동료 의원이 거짓말한 거냐고. 아니라니까.
두둔할 걸 두둔하세요.
다수가 들었다고.
여기 다수가 있었어요. 다수가.
두둔할 걸 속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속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국정감사 기간 안에 있는 거예요.
국정감사 기간에 피감기관 직무대행이 비약이라니요.
옆에 노종면 의원이 들은 거잖아요.
욕을
별걸 다 옹호합니다. 별걸 다 옹호해.
단순합니까?
노종면 의원이 들었잖아요.
누가 욕을 했는데 비하라뇨, 간사님.
노종면 의원이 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과시켜야 됩니다.
노종면 의원이 들었잖아요.
김태규 좀 사과 좀 시켜줘.
사람이 아파서 넘어져 있는데 노종면 의원이 이렇게 들었잖아요.
이건 안 됩니다. 언론이 아니 됩니까?
했습니다.
거짓말하십니까 저희가?
지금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의원님, 아 정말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니, 아니, 제안하지 마세요.
아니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그러면 들은 사람이 얘기한 거 아닙니까?
아니 무슨 뭐 이게 숫자 많다고 옳고
숫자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지금, 지금 누가 옳고 그름을 말합니까?
아니 청문회 공무원이
국감 중에 정해 중이라 하더라도 증인이 나와서 타인이
신빙성이
여러 명이 들었습니다. 여러 명이.
그거는 욕을 한다고 말이 됩니까 그게?
주변하시냐고요.
아니 그거는 여야를 떠나서 저 증인의 저 자세에 대해서는 바로 잡아야 됩니다. 저거.
무슨 진상조사를 해요? 들었는데.
그 문제는 별건이고, 그거는 별건이고, 요 문제와 관련해서 먼저 얘기를 나누세요.
발언권 정지입니다. 발언권 정지.
물타기 하지 마세요.
아니 여당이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김태규 증인의
김태규 대행한테 지금
얘기를 왜 얘기해?
정회 중에 욕설에 대해서 그건 다음에 얘기하자고요. 최수진 의원은.
아니 그러니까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
아니, 이미 끝났습니다. 발언권 정지했습니다. 그리고 박민규 의원이
최수진 의원의 발언이
발언이
박민규 위원이 질의까지 마치셨습니다. 지금 쟁점은 김태규 증인의 욕설, 막말입니다. 예, 드릴게요.
저는 안 주고 뭐 일치를 편파적 진행합니까?
기다리세요. 신청을 안 하잖아요. 신청을 하세요. 신청을 안 하고 그냥 말했어요.
허리 굽히고 일어나서 말씀하신 거예요.
자, 이 분 드리세요.
지금 방문
네?
보좌진한테까지 왜 시비하세요, 간사님?
아니, 제가 저 잠깐만요.
지금 뒤에 있는 가, 저기 보좌진도 웃고 있는 거 우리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저기 잠깐만요.
의원 간의 얘기로 가야지 번지지 마세요.
예, 예, 잠깐만 이 분 놔두시고요.
네.
보좌진까지 그러지 마십시오.
네.
저쪽 보좌진이 저 째려보고 그런, 그랬는데 제가 전달했습니다. 들키지 말고 째려보라고. 이게 마이크 잡고 할 얘기예요?
아, 보좌진 웃고 있어요, 한 분도 지금. 위원장 얘기하는데 웃고 있는 보좌진 있어요.
네, 근데 웃는 것까지, 저기 지금도 웃는데 웃는 것까지 어떡하겠습니까?
웃는데요, 뭐. 그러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박충권 의원은 가만히 계세요.
웃겨서 웃는데.
의사진행 발언권 없어요, 박충권 의원님. 제가 의사진행 발언권 저는 손 들고 했어요.
좀 가만히 계세요.
예.
네, 네, 네.
저는 떠나서 증인이 국감 중에 경매를 했는데 한 직원이 쓰러져서 있는 와중에 거기다 대놓고 사람 딱 죽이네 뭐?
네, 네. 음.
아니 저자는 도대체
잠깐만, 의사, 의사진행 발언.
저자라뇨!
저자가 아니고 뭐야 임마!
저자라 임마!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
기본이 안 되는 놈 이 자식이 말이야!
자, 의사진행.
이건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뭔 소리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게 뭐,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게?
기본이 안 되는 자가 공, 공직자야?
의사진행 발언.
자, 네.
법관 출신 주제!
자, 잠깐만.
주제라니요.
의사.
주제가 아니고 뭐야 그게?
모든 법관들을 모든 법관
아니, 의사진행 발언 신청했어요, 제가. 의사진행 발언합니다. 번지지 마십시오.
네.
자, 네.
이 분 하십시오.
사람 무인해 말이야!
잠깐만. 제가요, 야당 의원님들 좀 절제하시고요. 우리, 우리 하시고, 지금 김태규 의원이, 어, 김태규 대행이, 음, 우리 노종면 의원이 듣, 듣고 여러 명이 들었습니다.
김태규 대행이.
그러면 통상, 아, 제가 혼잣말로 했는데 들어서 불편했으면 죄송합니다라고 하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태도입니다. 그래야 되는 게 마땅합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 이분이 방심위 과장이고 지금 앞서 칠일 년, 칠일 년생이고 감기 기운이, 아, 방문진, 어, 그, 그리고 우리가 방문진에 대해서는 야당 의원이 단 한 명도 방문진에 대한 어, 질의가 없었습니다. 아까 그 시작하고 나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야 문제를 떠나서 아픈 사람을 두고 응급처치를 하는 노종면 의원이 그 사실을 듣고 얼마나 경악했습니까? 했겠습니까? 그러면 그 문제는 그 문제를 짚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게 맞습니다. 온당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 노종면 의원이 없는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주변에 다수의 사람들이 목격자가 있다면, 그리고 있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사과를 받는 게 중요한데 사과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회법에 준용해서 지금 어, 그 다음 문제는 그 다음 문제고요. 직전에 그 방문진 어, 직원이 감기 기운이 있어서 순간 호흡 조절이 잘 안 돼서 일일구를 어, 부르고 그다음에 내과 의사를 불러서 응급처치를 하는 와중에 그 환자에 대한 것을 뒤로 한 채 하고 싶은 막말을 내뱉었던 점에 대해서는 국회법에 따라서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권태선 이사장께 잠깐 여쭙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방문진 부장에 대해서 저는 야당 의원들이 질의하시는 걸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방문진에 대해서.
예.
그래서 쓰러진 방문진 부장에 대해 김태규 대행이 제가 그냥 할까요? 그 욕을? 들은 얘기를? 예, eighteen 다 죽이네 죽여. 이 얘기를 하면서 마치 과방위가 그를 쓰러지게 만든 것처럼 국회를 모욕했다고 하는데 실상 그 부장은 그동안 방통위의 방문진 감사, 감사원 감사 등 윤석열 정권이 엠비씨를 장악하기 위해 방문진을 이잡듯 잡는 과정에서 모든 감사를 받는 실무 담당 직원이었고 그래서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제가 지금 다른 곳에서 취재를 했는데 이게 맞습니까? 야당이 혹시 방문진을 괴롭힌 적이 있습니까?
<laughs> 뭐 저기 감사원 감사하고 방통위 검사감독 등등을 책임진 다, 담당자였던 것이 맞고요. 그동안에 뭐 그 일을 그 책임자로서 쭉 해오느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이 쓰러져서 이런 상황이 된 것에 대해서 저는 뭐 기관장으로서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아니, 하세요. 하실래요? 네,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안은 제가 아무리 여야가 나누어져 있어도 국회에 와서 누가 그러지 않았어요? 정회 시간도 국정감사 지속됐다고. 지속되는 거라고 말한 분이 계세요. 여당 의원 중에. 국정감사 기간은 전체가 국정감사다. 예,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아니 잠시 정회 시간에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 사람을 빨리 다 같이 구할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이걸 누군가 탓하고 욕하고 국회에 와서 욕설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걸 어떻게 옹호합니까? 노종면 의원님이 당사자로 들은 분이고 제 옆에서 여러 명이 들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노종면 의원님께 이 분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누가 그분이 쓰러지게 했는가, 누가 스트레스를 줬는가, 이 논의로 가는 건 매우 위험해 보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김태규 대행의 발언을 듣고 경악했던 부분은 앞선 욕설 때문만은 아니에요. 뒤에 죽이네, 다 죽이네, 죽여. 이건 누군가를 향한 공격의 표현입니다. 지금 누군가가 쓰러져서 이분을 어, 케어, 어, 보살피고 도움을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에 누군가의 책임을 얘기하고 있는 그, 그 자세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분이 어떤 연유로 쓰러졌는지, 뭐 정부에서 그분을 압박해서 쓰러졌다 이런 얘기하는 것도 위험하죠. 그런데 그 이전에 우리 김태규 대행은 일관되게 과방위의 그 국회 활동 때문에 직원들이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지속적으로 얘기해 왔습니다. 저는 그 연장선에 있다고 봅니다. 그분이 쓰러져 있는 그 상황을 이용해서 국회를 공격한 거예요. 이게 정예고 아니고가 문제가 됩니까? 이런 거를 용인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혹시 이 문제가 누구 때문에 그분이 쓰러졌는지를 규명하는 것으로 본질이 흐려질까 봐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요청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